거리면서 올라왔습니다.
아, 이제 뛰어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십오 년 전에 소원이 있다면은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경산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경산시장 출마 예정자 김기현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금 당원 동지들과 함께 경산 와촌 갓바위 정상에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오시는데 두 분 힘들지 않으셨어요?
어, 매우 힘들었습니다.
네.
저도 오랜만에 올라왔는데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은데 꿈이 있기 때문에 같이 올라오는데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 한 삼십여 분 만에 도착했는데요. 같이 올라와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음.
혹시 갓바위의 유래에 대해서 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네, 갓바위는요, 선덕여왕 칠 년 의현대사가 돌아가신 어머니의 극락왕생을 빌면서 만든 관봉 석조 여래 좌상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불상은 아니고 수년에서 수십 년 걸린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머리에 특이하게 이렇게 놓여있는 모습이 학사모를 닮았다고 해서요. 수능 합격을 기원하는 학부모들이 찾아서 기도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오늘 그 우리가 여기 갓바위에 온 가장 큰 이유가 뭐지요? 음,
네, 저희가 이렇게 갓바위를 빚은 정성처럼 더불어민주당이 참 하기 힘든 곳이 경북 경산이기도 한데요.
음, 음.
이렇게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하다 보면 불가능한 것도 이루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 대구 경북 행정통합 시대를 맞아서 우리 경산에서 사랑하는 당원 동지들과 존경하는 경산 시민들과 함께 새로운 경산을 빚고자 하는 마음으로 여기 올라왔습니다. 어, 당원님들이 쉽지 않은 선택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도 혼자 올라가는 거 외롭지 않게 한, 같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팔공산은요, 경산에서 가장 지리적으로 지도에서 봤을 때 가장 높은 곳에 있는데요. 경산과 대구 사이를 잇는, 어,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구 경북 행정통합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런 경계 지점에 서 있다는 점에서 저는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경산 시민 여러분, 병오년 새해에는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소원하시는 모든 일 성취하는 그런 의미 있는 한 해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같은 마음으로 한 가지 소원을 빌려고 올라왔는 거예요. 그러면은 <laughs>
비밀입니다.
<laughs> 네, 이번 연휴에 갓바위 오셔서 꼭 한 가지 소원 빌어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희망하는 모든 일 이루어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